지금 차트상 경고가 분명하게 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자리가 이더리움이 꺾일 수 있는 폭락 포인트 자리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지금 이 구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신다고 하면은 이번 하락도 똑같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진짜 이 자리에서 대응 못한다면 당장 내일 나는 왜 또 물렸지? 이렇게 후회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싸드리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이 이번 단기 반등 이후에 다시 하락세로 전환될 수 있는 이유와 함께 왜 이 부분에서 저항이 강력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는지 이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제가 목표가와 손절가 그리고 재진입 시점까지 모두 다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두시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오늘 이 구간만큼은 확실하게 확인하고 넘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은 저희가 과거 흐름 먼저 살펴보고 넘어갈 건데 어제 드디어 미국의 노동절이 끝났습니다. 이 주말부터 노동절이 이어지는 동안 큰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는데 노동장이 오픈되고 단기적으로 반등을 크게 일으킬 수 있었던 모습 확인할 수 있었죠. 근데 어제 저희가 살펴봐야 되는 중요한 이슈들이 좀 몇 가지 있었는데 일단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재점화되기 시작하면서 국채에 대한 금리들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국채에 대한 금리가 급등하면 어떻게 된다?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냉각화될 수밖에 없다. 특히 지난 금요일에 연방항소법원이 이 트럼프 행정부의 광범위한 관세를 대부분 불법으로 판결을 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 점이 주요 악재로 지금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정부가 그간 걷어들인 막대한 관세를 환급해야 될 수도 있다는 우려들이 제기되기 시작하면서 국채 시장은 당연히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 국가 재정 악화 전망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이 국채에 대한 매도세를 자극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관세가 인플레이션과 기업 경영에 미칠 영향이 다시 불확실해지게 되면서 투자 심리는 계속해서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불어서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는 이 8월 미국 제조업 활동이 6개월 연속으로 위축이 되었었고 이 Magnificent Seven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7개의 대주라고 말씀드렸었죠. 이것들을 포함한 대형 기술주들이 지금 모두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러한 악재들이 계속해서 겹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하락 흐름을 조금 피해갈 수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특히 엔비디아는 3월 이후에 가장 긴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합쳐지게 되니까 코인 시장 역시도 이에 대한 타격을 조금 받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서 미장이 오픈됐음에도 불구하고 큰 매수세는 나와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위아래로 출렁거리는 변동성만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어제 함께 영상 통해서 기준선 딱 세워놨고 이 선을 기준으로 어떤 전략들이 필요한지 함께 준비했습니다. 따라서 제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전략대로 따라와 주신 분들께서는 이번에도 수익까지 챙겨서 나가실 수 있었는데요. 자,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 위해서 어떤 전략이었는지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더리움 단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가 이 하단에 있는 매물대 4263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하셔야 된다 안내 드리면서 목표가는 상단 매물대인 4,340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라도 추가 매수 바로 진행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2차 진입가는 4,167달러, 3차 진입가는 4,115달러 부근으로 설정 도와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이에 맞춘 실시간 대응 안내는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제 오후 10시 1분경에 제가 말씀드렸던 1차 진입가 부근에서 가격 지지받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바로 저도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진입 신호 안내 도와드리면서 실시간 모니터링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10시 30분이 지나면서 미국 장이 오픈하고 갑작스럽게 매수세 치고 올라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강력하게 치고 올라와주면서 1차 목표가까지 안정적으로 도달할 수 있었고, 10시 37분경 바로 절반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50% 먼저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참 간만에 보죠. 저희가 그동안은 사실상 1차 목표가 부근까지는 안정적으로 도달하는 경우 많았지만 2차 목표가를 바라보기에는 그만큼의 매수세가 받쳐주지 않았고 오히려 1차 목표가를 달성하고 매도세가 터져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어제는 3일 만에 미국장이 열렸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매수세가 조금 더 강력하게 붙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따라서 10시 48분경에 분홍색깔 점선 부근 터치된 것 확인하자마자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100% 전부 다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 성공시킬 수 있었고요. 이번에도 현물 기준 2.4%의 수익 가져가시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또 한 번의 수익으로 기분 좋은 하루 마무리를 만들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만 놓고 봤을 때 2.4% 별거 아닌 수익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원금 1,000만 원으로 시작한다고 이야기를 해보았을 때 이거를 매일매일 2%씩 복리처럼 계산을 한다면은 한 달 만에 1,800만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어제도 보여드렸다시피 소통방에서 8월 한 달 동안 이렇게 매매를 한 결과 누적 수익률 4,880% 기록할 수 있었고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모든 수익 저와 함께 나눠 가질 수 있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 저와 함께 하시는 길이라는 거 이제는 조금 확실하게 체감이 되시죠? 자, 아무튼 간에 이번에도 제 전략 잘 따라오셔서 수익 가져가신 분들 다시 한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인사이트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구간 지금부터 팔아야 할 이유가 굉장히 명확합니다. 망설이다 놓친다면 저점은 이미 멀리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될 본 게임 여러분들께서도 확실하게 이 기회 잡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우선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더리움의 저항 구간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우선 비트코인의 흐름을 먼저 살펴봐 줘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비트코인 4시간봉 기준으로 드디어 비트코인이 이치모쿠 안으로 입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구름대 안에 들어오면 어떤 상태다? 방향성이 결정되는 조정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들 조금 더 지켜보면서 이 방향성이 위로 튀어줄지 아래로 튀어줄지 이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세심하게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단기적인 상승과 하락이 계속해서 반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지금 이 span 2 라인 보이시죠? 이 부분이 112.4K 부근인데 만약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던 가격이 112.4K를 돌파해서 최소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움직여준다라고 하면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물론 그만큼 여기서 강력한 저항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 또한 높겠죠. 그리고 사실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전고점 부근까지 완벽하게 뚫어주어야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되찾았다. 이때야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어찌되었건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span 2 라인인 112.4K 여기를 완전히 상방 돌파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span 2 라인에 도달하기 전에도 이미 큰 저항을 하나 맞이하고 있죠. 하지만 이 111.6K 라인 역시도 지난 세 번의 retest 끝에 여기를 뚫고 올라탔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가 retest가 여러 번 이루어지다 보면은 충분히 이 자리만큼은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비트코인에서 집중해야 될 포인트 어디다? 112.4K 부근이다. 따라서 비트코인이 여기를 넘느냐 넘어서지 못하느냐, 이에 따라서 이더리움의 흐름 역시도 당연히 갈라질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더리움 역시도 비트코인과 크게 다를 상황은 아닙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더리움 1시간 봉 기준으로 span 2 라인에서 저항 맞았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더리움 역시도 지금 구름대 안에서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런데 특히나 이더리움은 운이 나빠서 옆으로 이대로 밀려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다시 구름대가 두꺼워지는 부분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항을 뚫고 올라가기 훨씬 더 힘든 상황들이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되고, 만약에 비트코인이 112.4K 부근을 돌파해서 이더리움에서도 단기적인 상승세가 등장한다라고 했을 땐 우선 1차적으로 이더리움은 전고점 라인까지, 그리고 2차적으로는 4시간봉 구름대 span A 라인에서 저항을 맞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엔 이것도 비트가 올라줘야 이더가 오를 수 있는 그림이기도 하고, 만약 비트가 오르다가 또 한 번 저항에 막혀서 이더리움 역시도 이 span 2 라인에서 저항을 한 번 또 받았다? 그러면 저는 솔직히 단기적인 하락세는 피해갈 수 없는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모든 경제 상황들이 좋지 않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받쳐준다고 한들 얼마만큼이나 받쳐줄지는 실시간 모니터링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요즘 이런 장이 많이 답답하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불확실성이 커진 만큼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된다? 우리는 유도리 있게 움직일 줄 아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 이번에도 기준선은 굉장히 명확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길 넘어섰을 때는 어떠한 전략이 필요하고 여길 넘어서지 못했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미리미리 착실히 준비를 해놓는다면은 사실 어떠한 불확실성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저희는 수익을 챙겨서 나올 수 있겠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돈을 벌기 위해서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에서 비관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유도리 있게 어떤 전략들을 준비해 놔야 될까, 이것들을 생각하시는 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훨씬 더 빠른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에 맞춘 반등 시나리오 먼저 말씀드릴 건데, 곧바로 뒤에 이어서 기준선을 뚫었을 때 상승 시나리오도 함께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여기서부터는 메모장 켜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두 가지 전략들 꼼꼼하게 받아 적으시면서 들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이더리움 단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가 이 전저점 부근이자 여기 매물대 자리 잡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따라서 이 부근인 4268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아까 보셨던 이치모쿠의 span 2 라인 그 부근인 4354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라도 추가 매수를 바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따라서 2차 진입가는 order block의 상단선 이 부근인 4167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2차 진입, 3차 진입가는 order block의 중단선 이 부근인 4115달러 부근에서 역시 지지 확인해 주시고 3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추가 매수가가 체결된 이후부터는 어때야 된다? 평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목표가를 변경해 줘야 된다. 자, 그런데 변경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처음 매매를 하실 때 이걸 진짜 돈으로 해봐도 되나? 이 타점이 맞기는 하는 건가? 이런 고민들 많이 하셨죠. 그래서 제가 직접 이 10달러를 지원해드리는 체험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 있어요. 딱 선착순 100분만 제가 바로 계좌에 입금해드립니다. 이 10달러 금액만 보면 정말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진짜 돈으로 실점을 체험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드리는 이 자금으로 실제 소통방에서 제가 짚어드리고 있는 타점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진입을 해보세요. 뭐 지표도 드리고 관점도 드리고 있지만 이런 건 그냥 관망이 아니라 진짜 매매의 감각을 키우는 첫걸음이에요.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간단하게 입장 확인 도와드린 다음에 여러분의 계좌로 직접 10달러를 입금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이벤트가 아니라 제가 진짜 여러분한테 한번 제대로 시장 경험을 드려보자 이런 생각으로 열게 되었던 거고, 그리고 그 돈으로 제가 짚어드리는 타점 하나 들어가 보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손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그 과정을 체험하시게 되면서 배울 수 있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물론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어깨너머로 배우는 것도 좋지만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체험하는 것만큼 큰 배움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이벤트를 열게 된 겁니다. 이벤트는 보시다시피 딱 선착순 100명께만 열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이벤트가 종료될 수 있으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바로 신청 부탁드릴게요. 입장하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으니까요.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문자창으로 화면이 자동 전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시고 바로 옆에 10달러 이벤트만 추가하셔서 전송해 주시면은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그리고 PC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구글 폼으로 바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인증코드란에 홈런 두 글자 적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 중앙에 있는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체크하신 다음에 10달러 이벤트는 기타란에 10달러 이벤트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PC로 들어왔지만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었으니까요. 이 번호로 홈런 두 글자와 함께 10달러 이벤트 적어서 문자 전송만 해주셔도 바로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십니다. 대신에 이 이벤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에서만 진행이 되고 있는 이벤트입니다. 따라서 신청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신청 부탁드릴게요. 진짜 돈 10달러로 제 타점을 한번 체험해보세요. 소액이지만 시장은 그 안에서 다 배울 수 있어요. 내 돈 안 쓰고 실전 감각 익히기, 이보다 쉬운 시작은 없습니다. 늦기 전에 빠르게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름대 안에 들어왔을 때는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는 조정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이 제가 짚어드렸던 112.4K 부근을 돌파하고 난다라고 하면은 이 흐름에 이더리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맞는 상승 시나리오 역시 철저하게 준비를 해둬야겠죠. 따라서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요 하늘색깔 점선 부근, 이 부근이 4,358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분홍색깔 점선 부근, 이 부근인 4,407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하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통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놓친 전략 있으시다면 영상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저는 한 방에 인생을 바꾸는 그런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로지 지키고 있는 건 잃지 않는 매매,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계좌 만들기. 이 두 가지가 제가 지키고 있는 철칙이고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전략의 핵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절대 아무나 못합니다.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욕심을 내게 되고 결국에는 이 욕심이 화를 불러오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욕심들을 다 누르고 계속해서 이러한 철칙들을 지키면서 매매를 해왔고 지금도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똑같이 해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서 야, 저걸 어떻게 참아, 대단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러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제가 실제로 거래하고 있는 업비트 거래소 창이고요. 이번 수익은 지난 8월 한 달 동안 제가 업비트로만 딱 수익을 냈던 수익 내역입니다.
자, 이번에도 투자 원금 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최종 수익은 3,250만 원, 총 수익률 323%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만에 무려 1,000만 원에서 3,200만 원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그냥 장난도 우연도 절대 아닙니다. 진짜 실전으로 제 계좌에서 나온 숫자이고, 이걸 보시면서 저를 처음 오시는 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한 달 만에 3배를 넘게 불리냐, 이건 그냥 운이 좋은 거다, 뭐 거짓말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그냥 운이 아니고 하나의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매일매일 반복해서 매매해온 방식의 결과이고, 무슨 대박 종목 하나 잘 잡아서 여기다가 올인해서 나온 결과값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무조건적으로 지키고 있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그리고 이러한 원칙들을 기준으로 세운 타점 진입, 여기에 더불어서 기술적 반등 구간 포착까지 이 시장의 맥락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이걸 한 달 내내 반복을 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사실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이런 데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그냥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책임하게 아, 뭐 이 코인은 올라간다, 여기서는 조금만 더 홀딩 해보자, 이런 말씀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완벽한 매수 시점 안내 드리면서 철저한 리스크 관리 위해서 동시에 비중 안내 함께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의 리스크 관리로 손절 라인과 청산 타점까지 정확하게 기준 잡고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숫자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시죠? 저는 정말로 이 8월 전체 단 한 주도 쉬지 않고 쌓은 실매매 성과, 이거 지금 거짓 없이 그리고 숨김 없이 그냥 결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저를 믿고 한 번만 따라와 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소통방 통해서 매일 아침 시장 브리핑 받아가고 계시고, 여기에 타점 안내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지표도 따로 받아가시면서 실제로 제가 트레이딩뷰에 적용해놨던 추세선들 여러분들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실 수 있게끔 그러한 링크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이 소통방은 어떻게 입장하냐고요? 입장 방법 역시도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창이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만약 PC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인증코드란에 홈런 두 글자 입력돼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편하게 신청해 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근데 나는 PC를 타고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 신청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 두었으니까요. 이 휴대폰 번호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PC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예전에 코린이었습니다. 근데 이 원칙들을 지켜나가고 나만의 전략들을 세워가면서 매매를 시작하다 보니까 계좌가 이렇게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절대 운이 아니에요. 실력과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오시면은 안정적으로 내 계좌를 우상향시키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바로 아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홈런 두 글자 보내시고 계좌를 쉽게 빠르고 불리는 길에 올라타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지금 장 흐름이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요 근래 계속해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하락세만 이어가고 있고 뚜렷하게 큰 하락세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뚜렷하게 큰 상승세가 나와주지 않다 보니까 특히나 이렇게 계단식 하락이 이루어지는 장에서 내 시드가 살살 녹기 정말 좋은 상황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시드가 녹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가장 빠르게 이 흐름 체크해서 안내드리면서 시드를 지킬 수 있는 완벽 전략까지 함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대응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소통방 신청 부탁드리면서 그렇다면 저는 오후에 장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